자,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증시를 주도할 일 퍼센트 top pick 종목, 네, 실전투자 업종 분석의 공동 저자분이시죠. 네, 전찬우님 모시고 한번 얘기를 들어볼 텐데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성균관대학교 금융투자학회 스타 학회장을 맡고 있는 전찬우라고 하고요. 어, 이번에 저희 박영규 지도교수님이랑 저희 학회원들이 같이 공동 집필한 실전투자 업종 분석이라는 책이 출판되어서 그거 관련해서 내용도 좀 전달드리고 뭐 관련해서 투자나 이런 쪽으로도 뭐 얘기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.
이천이십사 년에 일단 뭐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는데 어쨌든 이천이십사 년에 가장 잘 올라갈 만한 그런 파트는 어떤 파트라고 생각하세요?
음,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저희 팀 전체의 의견은 아니지만 개인적으로는 사실 우주항공에 조금 집중을 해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그 우주항공이 과거에는 이제 국가 전략 산업으로 약간 정부 주도로 이루어졌던 그런 경향이 강한데, 어, 사실 지금 한국에서 이제 우주항공청 이런 게 또 도입이 되, 되려고 하고 있고요. 그렇게 도입이 되면서 어, 아직도 정부 주도로 계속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수 있지만, 사실 우리가 스페이스X나 이런 걸 보더라도 어, 저궤도 위성 중심으로 어쨌든 약간 국가에서 이제 기업, 그리고 기업에서 개인으로 어떤 소비자층이 이동하고 나가는, 이동하는 과정에서 그런 수익화 관점으로 좀 접근이 가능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특히 지금 국내 같은 경우에는 우주항공청 설립이라는 모멘텀이라든지 아니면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는 뭐 스페이스X의 그 상장 어, 타임라인이나 아니면 뭐 아르테미스 프로젝트 이런 우주항공 관련한 여러 모멘텀이 존재하고 있어서 사실 수익화의 관점으로 이십사 년에 좀 집중해봐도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가 그 책에는 그 종목을 세 개 정도, 그 이번 아, 우주항공 산업에서 세 개 정도를 담았는데, 먼저 가장 대표적으로는 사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죠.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뭐 우리가 우주항공 관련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방산 기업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, 어, 총체적으로 봤을 때 물론 요새 한화 시스템도 지금 주목을 많이 받고 있지만 결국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한화 시스템도 이제 연결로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쎄트렉아이라는 이제 회사 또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, 총체적으로 봤을 때 우주항공과 방산 쪽으로 연결되는 모멘텀에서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나라가 방산 쪽에서도 유효한 이제 수주 모멘텀을 보이고 있고, 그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저희가 쎄트렉아이라고 가, 하- 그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가지고 있는 자회사도 현재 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로 최대 주주가 이십일 년에 바뀌면서 이제 우주, 우주산업 value chain도 이제 구성이 완료가 됐고요. 그래서 지금 수주 프로젝트별로 매출 인식이 되고 있는 것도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자회사뿐만이 아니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자체인데, 결국에 지금 이 우주항공 섹터의 대장주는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고 볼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누리호 발사체 기술 이전 대상자로도 선정이 되면서 사실 정부 주도로 발생할 수 있는 어떤 이런 모멘텀 아, 아래에서 가장, 어, 어떤 수혜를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러면 항공 쪽 말고도 차선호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주항공은 일단, 어, 조금 전체적인 산업 흐름 하에서도 우주항공이 뭐 main topic이 될 수 있지만, 사실 우주항공보다 요새 제일 많이 주목받는 건 당연히 에이아이이지 않을까 싶고요. 이제 에이아이 측면에서 기존 에이아이와는 다른 게 생성형 에이아이가 거의 이십이 년부터 챗지피티의 출시 이후로부터 많이 이제 사회적으로 뭐 주목을 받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, 사실 기존 에이아이는 어떻게 보면 어, 인간을 보조해서 했다고 하면 사실 생성형 에이아이는 그거를 넘어서 어떤 창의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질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뭐 금융산업이라든지 뭐 엔터, 뭐 엔터는 여러 에이아이 크리에이터나 이런 게 말- 만들어질 수도 있고, 금융산업에서 뭐 챗봇이나 이런 거를 넘어서 앞으로는 뭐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든지 이런 주식 투자 포트폴리오도 어드바이저뿐만이 아니라 직접 운용을 할 수 있게 되는 이런 쪽의 사업 확장성도 보이고 있는데, 뭐 그런 측면에서 사실 저희가 책에 담은 종목은 이제 에이아이 섹터만 유일하게 비상장 종목을 담았습니다. 왜 비상장 종목을 담았냐 하면은 사실 저희가 상장 시장에서 에이아이 섹터와 엮여 있는 모든 value chain이 한 번씩 크게 시세를 받았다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. 뭐 최근에는 거의 뭐 한컴이나 이스트소프트 이런 지피티 스토어 같은 정말 그냥 직접 어, 전, 산업 전반의 어떤 수혜를 보는 에이아이 관련주라기보다는 어떤 지피티 스토어라는 이 단일 이슈에 수혜를 보는 종목들마저도 지금 엄청나게 시세를 크게 받고 있는 상황이라서 상장 시장의 플레이어보다는 우리가 비상장 시장의 플레이어에 집중해, 집중을 해서 이 비상장 플레이어들이 상장을 할 때 그 나중에 추후에 주목받을 수 있는 기술에 먼저 좀 집중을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저희가 스탠다임이나 이제 트웰브 랩스라는 기-, 기업들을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 스탠드, 스탠다임이랑 이제 트웰브 랩스라는 기업은 어, 스탠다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이아이 신약 개발 기업이고요. 어, globally 삼백 기업, 삼백 개 기업 중에 삼십 위 안에 그 등수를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. 그래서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이아이를 통해서 후보 물질 개발 속도가 상당히 빠르고, 그리고 계속해서 지금 신약 후보 물질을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트웰브 랩스라는 기업도 있는데, 이 트웰브 랩스라는 기업은 엔비디아에 투자를 받은 이제 에이아이 스타트업입니다. 뭐 요새 엔비디아 하면 상당히 많은 분들이 집중을 하시고 주목을 하시게 되는데, 어, 영상을 이해하는 초거대 에이아이 거대 이제 모델을 개발하는 기업이고, 영상을, 그 말 그대로 영상을 이해하는 게 주 사업 모델인데, 지금 뭐 text to text 아니면 뭐 image to text 모델 같은 건 이미 개발이 많이 되고 상용화가 되었지만, 지금 어떤 video to text 모델은 거의 시도되지 않은 이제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어서 동사가 그런 측면에서 좀 나중에 어떤 기업들이 상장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에 대한 약간 힌트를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그렇다면 에이아이 말고 <laughs> 이제 혹시 세 번째로 괜찮게 생각하시는 파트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사실 뭐 모든 분들이 이제 반도체에 집중을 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. 어, 반도체가 어떻게 보면 당연히 실적이나 이런 거는 작년에도 안 좋았지만 우리가 반도체는 사이클을 보고 미래를 보고 이제 투자를 하는 산업이기 때문에 어, 이십사 년 하반기나 뭐 이십오 년 상반기 사실 시점은 모두가 관점이 다를 수가 있지만 반도체의 반부몬이라고 하잖아요. 반도체는 다시 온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지금 현재 매크로 경제 지표가 어쨌든 과거 뭐 작년이나 이럴 때 대비해서 반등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재고와 감, 재고가 같이 감소하면서 가격이 반등하고 있고, 그리고 수요, 가- 수요가 같이 반등하고 있는 반도체의 업황이 어쨌든 우리가 집중해 봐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결국에 반도체 산업은 역사적으로 이제 업턴에 따른 투자 확대, 이를 통한 공급 증가, 그리고 뭐 과잉 생산, 그 다음에 공급자의 감산, 그리고 재고가 감소하고 가격에 반등하고 수요가 그 다음에 반등하는 이런 사이클을 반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 후반부에 어딘가에 도입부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. 사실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이제 주목하는 반도체 종목은 이제 시장에서 나오는 뭐 일조 이상 이런 엄청 큰 오조 이상 이런 기업들보다는 조금 소부장 쪽에 집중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코미코, 뭐 에스엔에스텍, 에이치피에스피 이런 기업들을 그 담겨, 기, 뭐야, 책에 담게 되었는데, 어, 저희가 사실 이십삼 년도에는 그 소재 업체들의 가동률이 본격적으로 올라오진 않았습니다. 근데 그 선단 공정에 대한 투자나 아니면 우리가 핫했던 에이치비엠 이런 기술에 대해서 중심으로 한 후공정 투자 같은 내러티브들의 장비주들의 퍼포먼스가 상당히 좋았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반도체 가동률 상승을 바라보는 상황에서 이제는 소재를 좀 바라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사실 소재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대표적으로는 코미코라는 기업을 담아, 담게 되었는데요. 어, 코미코는 이제 반도체 장비를 그 세정하고 코팅을 해주는 장- 그 업체인데, 반도체 가동률이 살- 사실 올라가게 되면 이 반도체 공정 장비들의 뭐 스트레스가 많이 이제 과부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그 조치들이 발생을 했을 때 부품의 세정이나 코팅 수요는 당연하게 올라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. 그래서 동사는 사실 메모리 삼 사를 비롯해서 다양한 파운드리 기업들을 이제 고객사로 두고 있고, 어, 이번 가동률 상승 초입부터 사실 이 기업을 만약에 보유하고 있게 된다면 그 이번 upturn을 조금 편여, 편안하게 같이 향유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어, 들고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에스엔에스텍이라는 기업도 저희가 그 책에 수록하게 되었는데, 뭐 기본적으로 뭐 포토마스크라고 하죠. 그 포토마스크의 원재료인 blank mask라는 거를 생산하는 기업인데, 어, 신규 사업으로 뭐 이유브이 마스크, 이유브이 blank mask는 pellicle 쪽으로 삼성전자 쪽으로 진출이 또 예상이 되고 있는 모멘텀이 존재하고요. 근데 사실 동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, 어, 그 최근에 뉴스에도 많이 나오는데 중국의 뭐 오 나노 칩을 이제 이유브이 없이 생산했는데 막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, 이럴 때는 분명히 포토마스크 같은 게 사용이 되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중국이 지금과 같이 이제 반도체 장비 수출 규제 쪽- 쪽에서 원하는 생, 칩들을 생산을 많이 해내려면 사실 포토마스크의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, 동사의 blank mask 수요 또한 그 크게 증가를 할 수밖에 없고, 이를 통해서 뭐 사실 이유브이 blank mask와 pellicle 같은 경우에는 또 삼성 쪽으로 어, 이런 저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두 기업 정도 집중해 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그나마 이제 네 번째 갈 것 같다 생각되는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사실 저희가 그 화장품이나 미용 의료기기 쪽에 작년에 뭐 사실 많이 집중을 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. 뭐 미용 의료기기라고 하면은 이제 의료 에이아이가 어쨌든 좀 접목이 되는 그런 섹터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그 미용 의료기기 쪽에서나 아니면 보톡스 이런 쪽도 있고요. 뭐 화장품 쪽에서는 뭐 모두들 아시다시피 이제 오디엠, 오이엠 쪽으로 상당히 많이 주목을 받았었기 때문에 작년에 시세가 다 끝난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저희는 사실 이 이십삼 년에 일어났던 화장품이나 이제 미용 의료기기 쪽의 산업의 변화가 구조적인 이제 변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이십사 년에도 사실 구조적인 이 성장이 오히려 이게 명확하게 이제 보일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구간입니다. 왜냐하면 우선적으로 현재 매크로 환경이 사실 값비싼 뭐 화장품이나 아니면 미용 의료기기를 사용하기엔 여전히 높은 금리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뭐 국내 화장품이나 미용 의료기기들의 포지셔닝이 상당히 지금 잘 되어 있는 상황인데, 이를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 그 화장품이나 미용 의료기기 거대 기업들의 가이던스 같은 걸 보면 사실 우리가 잘 아는 명품 기업 뭐 에스티로더 이런 기업들 이십삼 년 가이던스, 이십삼 년에 이제 발표했던 가이던스 하향이나 아니면 뭐 미용 의료 쪽에서는 인모드의 수요 감소 이런 얘기가 충분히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저가격대, 예를 들어서 뭐 저가격대의 미용 의료기기라든지 아니면 오이엠, 오디엠, 뭐 벤처 브랜드라고 하죠. 이런 브랜드 화장품 쪽에 집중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, 어, 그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중국향 수출 증가가 사실 예전에 화장품 산업의 모멘텀을 한번 이끌었다면 이제는 그 주가 강세는 그 미국이나 아니면 일본 쪽으로 진출하는 벤처 브랜드, 그리고 뭐 어떤 오이엠, 오디엠, 화장품 용기 제조업체 이런 업체들이 이끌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. 어, 그래서 이게 사실 구조적인 변화라고 생각을 하고, 중국이란 국가가 사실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와 어쨌든 산업적으로 뭐 무역적으로 많이 연관이 되어 있긴 하지만 이게 어, 어떤 정치적 이념이나 이런 쪽으로 가는 갈등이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어쨌든 다변화를 고객 국가를 다변화하는 게 중요한 상황일 수밖에 없고, 그런 한 의미에서 최근에 크게 올라오고 있는 일본 어느 로드샵 쪽의 뭐 화장품 매출이나 아니면 일본 유명 화장품 뭐 판매 사이트 같은 데서 한국 화장품 브랜드들이 일, 위를 한다든지 아니면 미국 쪽으로 케이팝의 어떤 그 낙수 효과라고 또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런 쪽으로 한국 문화가 크게 확산이 되면서 어떤 한국 화장품 업계에 상당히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고, 미용 의료 쪽도 마찬가지로 이 해외 시장 진출에 따른 침투율 증가에 기인하는데, 뭐 크게 보면 사실 보톡스도 톡신 이런 쪽도 미용 의료 쪽으로 볼 수가 있고, 이런 쪽도 사- 가- 어, 간단하게만 봐도 어, 미국이나 중국 쪽에 파는 우리나라 뭐 톡신, 보톡스 이런 가격들이 상당히 현지 업체들보다 낮기 때문에 이런 쪽에서도 어쨌든 국내 업 어, 국내 어떤 기업들을 조금 선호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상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뭐 top pick 같은 거를 이제 선정을 해보면 사실 어, 화장품 쪽에서는 뭔가 기업 하나를 콕 집어서 얘기하기보다는 그냥 전체적으로 뭐 씨엔씨 인터내셔널 뭐 아니면 저희 롬앤 같은 걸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나 뭐 그 어떤 화장품 용기 업체 오이엠, 오디엠의 어떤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폼텍 코리아 그리고 연우 이런 기업들도 있고요. 그리고 미용 의료 쪽에서는 상당히 저희가 책에서 아마 그 책을 좀 봐주시면 미용 의료 쪽도 확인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미용 의료 쪽에서는 저희는 뭐 클래시스, 비올, 원텍 이런 기업들을 또 선정을 했어요. 그래서 화장품 쪽에서는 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뭐 그런 오이엠, 오디엠 쪽 기업들 전체가 다 좋다고 볼 수가 있지만 뭐 실리콘투나 코스메카 코리아 이런 기업들을 저희가 사실 top pick으로 꼽게 된 기업들이고요. 그래서 이런 기업들에 한번 집중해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일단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일단 그 각 파트에서 주도주, 과점적인 또는 뭐 경제적 해자가 있는 이런 대형주들도 있잖아요. 근데 이 책에서 이 어떻게 보면 좀 작은 이런 친구들을 다룬 이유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?
네네. 사실 그 어떤 큰 기업들에 대한 구체적인 분석 같은 보고서들은 시중에 상당히 많이 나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뭐 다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애널리스트 분들이 웬만하면 커버를 하시는 게 시총이 높을수록 되게 어, 애널리스트 커버하시는 애널리스트 분들이 많다 보니까, 그리고 그 어, 큰 기업일수록 조금 더 일반 투자자들이 접근할 수 있는 정보도 많은 편이고, 그리고 접근할 수 있는 정보가 업데이트되는 주기도 빠른 편인데, 이제 조금 작은 기업들 같은 경우, 특히 애널리스트 분들이 뭐 매수 매도 의견을 제시 안 하는 뭐 not rated 찍혀서 나오는 기업들 같은 경우엔 사실 일반 투자자들이 어떤 정보를 조금 딥하고 자세하게 투자에 활용할 수 있는 정보를 꾸준히 받기에는 쉽지가 않은 상황이고요. 그리고 사실 그 작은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어떤 큰 산업 안에 있는 기업들인데, 이 작은 기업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떤 산업의 플로우부터 그 기업의 어떤 매력도, 투자 포인트까지 내려오는 그 흐름을 개인 투자자들이 사실 파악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측면이 있어서, 그런 관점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교수님과 저희 그 학회원들끼리 좀 생각을 해봤던 게, 조금 더 일반 투자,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기업들과 접근하기 어려운 기업들의 전체적인 이제 분석 내용을 좀 담아보자 해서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업종은 보통 유망한 주도 업종으로 꼽았지만 그런 업종 안에서의 기업들은 웬만하면 많은 애널리스트 분들이 커버를 그래도 그나마 덜 하시는 정보들을 업데이트하기 쉽지 않으시는 그런 기업들 위주로 그런 산업들 위주로 담았다고 보시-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저도 예전에는 작은 기업들의 탐방을 정말 가서 이제 회사도 보고 주담도 맨날 만나보고 이렇게 했는데, 이 작은 기업들의 최대 단점은 어, 실제로 그 업황이 좋아질 때, 뭐 좋은 말로 하면 이제 협력이지만 안 좋은 말로 하면 또 하청이고 뭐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그 주기가 업황 주기에 비해서 훨씬 더 빠르게 막 올라가고 떨어질 땐 또 빠르게 폭락하다 보니까 이거 타이밍을 잡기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도 많고, 그리고 회사 주담하고 뭐 통화를 하면서 알 수 있는 정보가 거의 대부분이다 보니까 굉장히 또 이제 개인들이 접근을 잘못했다가는 딱 잘못하면 이제 고점에 물리기 쉽더라고요. 그럼 다음 사이클이 올 때까지 또 굉장히 오랜 기간을 고생을 해야 되는데, 자, 이런 투자를 개인들이 할 땐, 이게 작은 기업들을 할 땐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현명할까요?
음, 사실 저희가 그런 측면에 있어서 책을 좀 작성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이게 결국에는 저희가 실전 투자 업종 분석이라고 해서 산업 분석을 좀 메인으로 작성을 하게 된 책이고요. 그래서 개인이 어떤 종목에 어, 투자를 하실 수가 있겠죠. 그 종목만이 유망할 수가 있고 아니면 그 종목이 그 엮여 있는 산업 단위 전체적으로 유망할 수가 있는데 어, 전, 전자가 아니라 후자 쪽이라면 이 산업의 플로우를 사실 이해하고 있어야지 그 종목의 주가 변동에 대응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를 들어서 뭐 반도체 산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사이클 산업이라고 흔히 부르는데 이게 반도체의 실적, 그 반도체 관련 기업들의 실적이 잘 찍혀 나올 때 주가가 좋은 게 아니잖아요. 그 예를 들면 그 바닥권이나 아니면 반등이 예상되는 그 어떠한 구간에서의 그 컨센서스 뭐 보다는 이제 가이던스나 이런 걸 바탕으로 이제 보통 매수가 많이 들어오고 그거에 따라 주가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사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기업들이 개 개별 종목보다는 조금 더 큰 흐름 안에서 산업을 조금 알고 그 산업 안에서의 종목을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을 저희가 좀 제시를 해드리고 싶었고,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십사 년에 뭐 유명한 그 산업 종목보다는 이제 산업에 집중해서 산업을 이해하고 이 산업 안에서의 저희가 생각하는 top pick 종목 이런 걸 제시를 해드리고, 어, 투자자분들은 뭐 당연히 다른 top pick이 있으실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큰 산업이라도 이해를 하시고 대응을 하셔, 하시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. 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일단은 산업을 먼저 보시고, 네, 그 다음에 개인들이 이제 분석을 하기 어렵다면 차라리 이제 대형주를 하는 게 낫고, 그 다음에 이제 세부적인 건 책의 도움을 받아서 하시면 예, 초과 수익도 거둘 수 있겠죠. 빨리 올라가고 많이 올라가고 하니까 그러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네, 일단 저희가 어, 사실 뭐 책뿐만이 아니라 저희 교수님이나 학회도 상당히 그래도 여의도 내에서도 되게 많은 분들이 그래도 좀 찾아주시고 알아주시는 그런 학회인데, 그런 학회다 보니까 요새 어, 이런 레포트들이 상당히 많이 돌기도 하더라고요. 대학생 뭐 리포트라든지 이런 것들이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 그런 리포트들은 조금 뭐 얘네들이 정확한 뭐 매수 매도 타겟 프라이스 이런 걸 제시를 한다 이렇게 보시기보다는 조금 더 이 정확한 그들의 뭐 엣지, 그들의 시각이나 아니면 그들의 분석 내용이 어쨌든 애널리스트 분들이 작성하시는 보고서보다 조금 더 분량이 많이 길고 산업단에서부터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그런 주식이나 이런 투자를 하실 때 공부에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, 그런 상황과 뭐 사실 똑같은 상황이긴 하지만 이런 책들 또한 그 산업 분석이나 어떤 종목 분석을 교수님이나 이제 대학생 사실 좀 양극이라고 봐도 될 것 같잖아요. 그래서 이 세대를 어우르는, 그리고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또 그 주식시장 내에서의 경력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다양한 시각과 어떤 다양한 이 학습 경험들이 묻어있는 이런 책들 통해서 공부하시면서 이 성공적인 주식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